친구들 안녕하세요. 뽀니쌤입니다. 선생님과 저번 시간에 문장의 오형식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세상에 있는 영어 모든 문법은요, 오형식 안에 들어간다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기억나요? 거기서 우리가 오형식을 배웠는데 오형식의 문장 성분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더라? 주어와 동사, 그리고 목적어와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로 이루어져 있어요. 거기서 연결돼서 이 부분을 설명을 할 거예요. 다들 필기할 준비 됐나요? 자, 노트 피고요. 한 번 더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목적격 보어로 선생님이 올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우리가 막 선생님이 배우 얘기하고 어떤 배우가 A세트장에 가고 B세트장에 가고 이 얘기를 했었어요. 거기서 목적격 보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가 뭐였지? 인기 있는 명사랑요, 형용사요. 그쵸? 그래서요, 다음 같은 동사들은 목적격 보어로, 야, 얘들아 뭘 취한대? 형용사나 명사를 취한대. 이게 중요한 거야. 자, 첫 번째 keep이라는 동사요. 그리고 find, 그리고 call, make, turn. 이 동사들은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나 명사를 취한다는 것. 형용사, 형용사, 그리고 명사를 취한다는 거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make도 지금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그리고 turn이라는 동사 나왔는데 또 형용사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make 동사 나왔고 more depressed 형용사 나왔어요. 자, 이렇게 명사나 형용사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우리 꼭 잡고 가고요. 자, 연결돼서 또 설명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친구들, 이거는요, 정말 많이 나와. 고등학교 문법에서도 문법 문제 고르는데 생각할 필요 없이 바로 암기된 것을 딱딱 잡아내야 돼요. 자, want나 그리고 tell, ask, 그리고 get, allow, advise 같은 동사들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를 취하지? to부정사를 취한대. 그래서 want 다음에 to부정사. 자, want 다음에 to부정사. told라는 tell의 과거 형태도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그리고 ask라는 동사 to부정사. 그리고 get to부정사, allow to부정사, advise to부정사. 친구들, 얘는요, 계속 필기하면서 A 뭐였지? want 뭐였지? 이렇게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잘 봐. 진짜 중요한 파트를 얘기할 거야. 우리가 이거를 배웠다면 잘 보세요. 이 문장을 봐봐. I want you go. 얘들아, 이 문장 어때? 선생님, 우리가 want라는 동사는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취하잖아요. 그래서 얘 틀렸어. 그래서 얘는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래 to를 써야 돼. 원래는 이렇단 말이야. 근데 동사가 우리 한 문장에서 동사 몇 개지? 모든 문장에서 한 문장에서 동사가 하나야. 근데 동사를 또 하나를 허용하는 애들이 있어. 얘들아, 얘는 좀 특이하지 않아? 한 문장에서 본동사, 동사 원형이 두 개가 나온다? 특이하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 이거 너무 좋아해. 그래서 이런 애들을 특이한 경우 중에 선생님이 두 가지로 얘기할게요. 첫 번째는 하라고 시켜. 그래서 하렘의 동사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좀 초등학생들한테는 야, 사또가 뭐하지? 명령을 해요. 그래서 명령을 하는 동사라고 해서 얘를 사역동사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하렘의 동사는요. 선생님 왜 하렘이라고 붙였냐면 야, 너 이거 하라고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앞글자만 따서 have요. 그리고 have, 그리고 let, 그리고 make라는 동사가 있어요. make, have, let, let입니다. let, make. 그래서 우리가 겨울왕국 보면 let it go 이러잖아. Let이라는 동사 나왔는데 그거 또 나왔어. 왜 그러지? 바로 사역동사기 때문이야. 자, 이 동사들은요. 잘 보세요. 특징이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오형식이니까 목적어가 나올 거 아니야. 그리고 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요. 동사 원형을 취합니다. 동사 원형을 취한다는 게 진짜 특이한 점이에요. 동사 원형을 취한다는 거. 자, 이 경우는 지금 뒤에서 또 얘기를 할 거지만 능동인 경우에 그래요. 능동. 그리고 수동인 경우에는 PP 형태, 과거 분사가 나올 수 있어. 얘는 수동인 경우. 얘는 예문을 통해 선생님이 확인을 해볼게요. 자, 얘들아, 사역동사 뭐 있다고? 야, 시키는 동사 뭐 있어? have, let, make. 자, 목적격 보어자리 뭘 취한다고? 동사 원형이요. 그쵸? 그리고 분사 PP 형태 취할 수 있어요. 자, 요거까지 머릿속에 잡고요. <laughs> 그리고 하나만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사역동사가 있다면 사역동사가 굉장히 좀 간지나는 집단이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좀 들어가고 싶은 애들이 있었어. 그래서 얘를 사역동사에 준한다고 해서 준사역동사라고 했었어. 준사역동사는 help라는 동사가 있고요. 그리고 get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얘는 사역동사와 같은 성질을 띠고 있는 부분이 있지만 조금 다른 부분도 있어요. help는 우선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사역동사처럼 취할 수 있어. 그리고 얘는요, to부정사가 취할 수 있어요. to부정사를 취할 수 있습니다. to부정사를 취할 수 있고 get도 똑같아. 준한다, 뭔가 따른다라는 동사라서 지금 목적어 나오고요. 그리고 얘는 to부정사가 나와. to부정사 나오고 그리고 과거분사인 pp가 나와요. 그래서 얘 뭐 get to p, get to p 해가지고 get 제발 까먹지 마 이렇게 친구들한테 get to p, get to p 계속 얘기하거든요. 준사역 동사 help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to부정사, get은 to부정사 pp 형태 나온다는 거. 자, 암기하시고요. 다시 그럼 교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사역동사 얘기했었어요. 사역동사 아까 have나 let, make 그리고 help나 준사역동사 get까지 있었다는 거 이렇게 썼었고요. 사실 이 세 개는요, 조금 강도의 차이가 있어요. make는 야, 너 뭐 해? 라고 좀 강한 충고야. 그리고 나서 let이랑 지금 help 같은 경우는 뭐뭐 좀 강도가 약해요. let은 뭐뭐 하도록 허용해 주다 라는 뜻이 있고요. 그래서 정도가 조금 강도의 차이가 있다는 거 알고 가시고요. 그러면 볼게요. 자, 사역동사 찾아봐. 그리고 나서 얘들아, 목적격 보어자리 동사 원형이네. 나는 내가 알려줄게, 너에게. 야, 그게 어떻게 작용하는지 내가 알려줄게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자리 동사 원형. 그리고 make는요. 이거 구분하셔야 돼요. 야, 선생님, make는요, 만들다의 뜻도 있잖아요. 그쵸? 삼형식을 쓰일 때 I made something. 무언가를 만들어. 이럴 때는 사역동사가 아니에요. 해석을 해보면 나는 그녀가 우는 것을 말이 안 돼. 뭐뭐 할 수가 없어. 하도록 할 수 없어. Stop crying. 멈추게 할 수 없다는 거 동사 원형 나왔습니다. 그리고 had는 그녀는 내가 야, 너 집에 빨리 와. 엄마가 이렇게 얘기한 거지. 그래서 사역동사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자, 그리고 help는 아까 뭐였지? help. 선생님 뭐였죠? to부정사랑 동사 원형이요. 그쵸? to부정사. 그래서 학교 시험에서 여기에 스터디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고 그러면 너네가 한 번 더 생각해야 돼. 아, 선생님이 to부정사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 to부정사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get 한번 다시 갈게요. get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나 그리고 pp가 온다는 거 머릿속에 넣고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지각동사라고 할 거야. 얘들아, 앞에서 선생님이 야, 우리가 코가 있으니까 냄새를 맡어. 내가 귀가 있으니까 들어. 내가 그리고 피부가 촉감을 느껴. 이런 애들을 무슨 동사였지? 감각동사요 라고 얘기를 했었어. 선생님, 근데 감각동사에서 거기 watch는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 다음 시간에 지각동사 설명할 거야 라고 얘기했었는데 그게 바로 지각동사가 조금 다른 형식에 쓰이기 때문입니다. 감각동사는요, 선생님 무슨 특징 있지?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취하고 이 형식에 쓰였단 말이야. 지각동사는요, 우리가 5형식에 쓰여요. 5형식. 근데 과연 얘는 어떠한 특징이 있을까? 우선 지각동사는요, 5형식에 쓰이니까 주어가 나오고 watch나 see나 hear, feel, smell 나오고 나서 목적어 나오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사역동사랑 똑같아. 와, 동사 원형이 하나 나왔는데 또 동사 원형이 나올 수 있어. 그리고요, 내가 어떤 걸 진행을 강조하고자 할 때 이것을 ing가 나와요. 선생님 이해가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예문을 들어볼게요.
내가 길을 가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막 춤을 이렇게 추면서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썼어. I saw the man. 이번엔 선생님이 춤을 추다라는 댄스를 한번 써볼게. 야, 여기 지금 saw는 뭐의 과거야? 보다라는 지각동사의 과거잖아. 그러면 지각동사 나오고 나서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원형 쓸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지금 선생님이 동사 원형인 댄스를 쓸 수 있어. 근데 내가 그 사람이 너무 춤을 춰. 그걸 강조하고 싶은 거야. 그럴 때는 dancing도 쓸 수 있다는 소리예요. 진행을 강조하고자 할 때. 어떠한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그 순간에 진행을 강조하고자 할 때 동사 원형을 쓸 수 있어요. 진행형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 문장에 써 볼게요. 자, 지각동사는요. 자, 느끼고 보고 hear, watch, 그리고 smell 같은 동사들이 있었고 얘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사역동사와 똑같이 동사가 하나 나왔음에도 본동사가 동사 원형이 나왔는데도 동사 원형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는 특이한 점이 있어요. 그리고 진행을 강조해 이럴 때 목적격 보어 자리로 ing 형태가 올 수 있어 라는 거야. 이해 갔죠? 자, 여기서 지각동사 한번 찾아볼까요? Felt, see, heard, watch. 목적격 보어 볼까요? 다 동사 원형이네. 이런 것들이 있어. 이런 특징이. 그리고 진행을 강조할 때 playing 그리고 barking 라고 짖는 것을 들었니? 라는 거예요. 선생님 계속 지금 강조를 하는데요. 선생님 문법 파트 중에 이 손가락 5개 안에 들어가는 제일 중요한 파트예요. 수동태 그리고 시제 그리고 지각동사, 사역동사는 문법에서 학교 선생님들 너무 중요해요. 많이 나와. 계속 앞으로도 나올 거고 여러분이 지금 정리를 잘 하시면요. 계속 계속 암기를 할 필요가 없어. 한번 머릿속에 딱 집어넣는 거야. 그리고 계속 복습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